오, 나이스! 아, 저 뭐고 저거?
우리 one shot 넣자. 게임 대회도 할 건데.
두 개밖에 안 할까 하면서.
오늘 두 개밖에 안 하네.
어, 그래?
한 게임 더 하면
와!
성준이 저런 게 들어가면 힘들다.
오!
아, 그냥 아, 좋다. 이야, 안 돼, 안 돼. 완전 오픈이야, 완전 오픈. 아, 아깝다.
시작했다. 줄롱 됐다, 줄롱.
아,
C'Elo 줄롱 됐다, 이제. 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확실하게, 확실하게.
나이.
나이스. 형 라인 잡았는데 왜 안 봐줘요?
맞다, 인정.
왜 안 불어요? 형 심판 욕 먹는다니까.
없다. 아.
그냥 타임 불러 타임. 타임 불러 타임. 빨리 타임 불러 타임.
알아서. 알아서 하겠지 뭐. 안 돼! 어.
빨리 타임 불러 빨리 이게 이거 하고.
첫 쿼터에 주지 말고.
시야처럼 해야지 형님. 시야처럼. 오, 나이스.
아. 아닌가? 맞은데? 내려.
행위. 어차피 <laughs> 의미 없어.
맞았지?
의미 없어. 아다르고 다르고 그냥.
내려가서 맞은 거지. 아.
결론 그거야. 내가 심판 안 보면 심판 말을 들어야 된다.
Good shot! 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
<laughs> 헐리우드 액션.
그러니까, 액션, 액션.
역시 미국물 먹고 오더니 <laughs> 역시 미국물.
좋은 거 배웠네.
<laughs> 뭐 이거
아. 설마. 안 돼, 안 돼, 안 돼.
끝났다. 자, 이 게임 지우고 새로운 게임. <laughs>
아, 나이스. 별 차이 안 나. 자, 수비 하나, 수비 하나. 수비 하나, 5점 차, 5점 차 만들고 끝내자.
8, 1, 5. 슛. 신난다, 신난다.
야! 아, 잘 줬다. 근데 졸로 갈까 잘.
팀 차이. 팀 차이.
아, 혼자가 문제가 아니었네.
네, 팀 차이. 그런 거예요. 우연히 있으면 뭔가 좀 풀리는 것 같지. 뭔가 이렇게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. 그물 소리 안 나는데. <laughs>
없다.
어!
아.
막았다, 막았다, 막았다. 막았다, 막았다. 수문장. 슛!
아, 넣자. 아, 아깝다.
한 번 더 슛! 아. 오, 나이스. 슛! 오, alley-oop!
야.
아, 역시 미국은 뭐 틀리네, 미국은.
원샷, 원샷, 원샷. 6초, 5초, 4초, 3초, 2초, 1초 던져야 돼.
슛! 어, 학생, 학생!